안녕하세요. 저는 시험에 스트레스를 많이 안 받는 화명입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봉수입니다.
무작정 외우기 대 이해하고 외우기. 아, 저는 이거 쉬워요.
음,
저는 무작정 못 외워요.
저도요.
무작정 못 외웁니다. 그냥 이해할 때까지 해가지고 제가 은근 공부할 때는 그 시간 낭비도 많이 하고요.
음, 음,
예, 낭비도 많이 하고 오래 걸리는 스타일 공부할 때.
음.
그래서 저는 항상 좀 넉넉하게 잡는 편이거든요.
저는요, 저는 이해하고 안 외웁니다.
그게 뭔 소리예요?
이해만 해요. 굳이 그걸 외우고 싶지 않아요.
어,
그래서 이해는 하고 외우진 않아서 그 뭐지? 개념을 설명해라고 할 때 이렇게 말로 이렇게 대충대충 개념 설명할 수 있는데 정확하게 정의를 써내려라. 이건 어려워요.
어, 나, 나도 그거, 나 빈칸 채우기.
예. 벼락치기 대 계획 세우면서 공부하기.
아, 이거는 약간 저는 이거에 솔직히 말해서 전 둘 다 해당 사항이 없어요. 저는 일단 계획파가 아닙니다. <laughs> 삶이 굉장히 기분파고요.
음.
네, 그런 걸 잘 못해요. 그러니까 계획이란 거는 뭐 예를 들어서 어, 저한테 계획이란 어, 그날 여행을 가야겠다.
아,
어, 어디서 자야지가 저기까지 제, 제 계획이에요.
음, 음. 어, 어,
그러니까 공부도 그런 계획이잖아요. 그러니까 몇 시까지는 이걸 하고 촘촘하게 잘 못 세워요.
음. 시험 친 후에 유인물을 모아둔다 아니면 바로 버린다.
유인물을요?
예.
그걸 모아두는 사람이 있나요?
전 모아놔요. 이
유인물이라는 게 뭐 노트 이런 거 말하는 거죠? 파...
피피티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거, 그런 거.
그런 거나 이렇게 참고 자료 이런 거 올려주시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 거 말하는 거잖아.
그런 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시험 친 후 헷갈리는 답은 찾아본다, 안 찾아본다. 아, 요거, 하, 요것도 좀 일단 형 먼저 해봐요.
나는 찾아봐요. 궁금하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틀렸는지 알았는지는 알고 싶어요.
아, 근데 나도 그럴 때가 있고 안 그럴 때가 있거든요.
예. 어,
근데 내가, 그러니까 내가 아예 모르는, 그러니까 아예 모르겠어. 그럼 안 보는데 형 막 헷갈리는데 그런 건 찾아보죠, 저도.
음, 음, 음.
내가 헷갈렸던 거는. 예.
헷갈렸던 걸 찾아보죠.
맞죠?
예, 예. 공부를 혼자 하기, 친구랑 하기.
아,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혼자 하는 것보단 같이 하는 걸 선호합니다.
어, 그러면 같이 와서 따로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치, 이렇게 마주 앉아가지고 공부하는 거죠.
아, 아, 저는 그런 건 있어요.
큰 데 가가지고.
그러니까 혼자 하는 걸 기본적으로 선호하긴 하는데 공부 내용을 이렇게 같이 얘기하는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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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그런 걸 할 때는 이렇게 같이 할, 나는 웬만하면 혼자.
형, 그럼 무조건 혼자. 웬만하면 혼자.
음. 시험 전날에 밤새요 수면합니까?
아, 근데 이거 약간 케바케인데, 근데 알바가 애매한 시간을 맞추면은 그냥 밤새면서 그냥 공부하는 편이고요. 아니면은 잠자는 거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
음, 저는 원래 수면 시간이 한 네 시쯤? 시험 전날도 네 시 이렇게 하다가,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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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잠은 무조건 좀 잘나는 것 같아요. 몇 시간이라도. 자고 일어나서 아침에 좀 더 하고 시험 보던가.
그건 있어요. 그러니까 시험을 한 두세 개 정도 친다. 그럼 무조건 자요.
아,
그럼 못 견뎌. 사람이 가가지고 이래가지고 이러고 친다니까? 그럼 그 오히려 못 쳐가지고. 예. 카페, 집, 도서관 어딜 제일 선호하냐?
음, 음. 일단 집은 아니고요. 스터디 카페? 이 등 도서관, 삼 등 집.
아, 형 집이 마지막으로 했으니까.
네. 일단 집은 아니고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카페, 집, 그리고 도서관이에요.
음,
편하게 할 때, 그리고 컴퓨터 같은 거 써야 될 때, 그 집이 훨씬 편하잖아요.
음, 음, 그렇죠.
네.
예.
아까도 바, 말씀드렸지만 저랑 같이 시험 치시는 분들은 전부 다 망해주시고요. 다른 분들은 잘 쳐주시길 바랄게요. <laughs>